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3장 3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3장 31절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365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365쪽에 있는 사사기 3장 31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코로나19 영향으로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옆에 가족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고 더욱 예배에 힘쓰시는 우리 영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얼마 전에 목사님께서 목사님 단체 카톡방의 이야기를 들려주신 적이 있습니다. 한 경찰 아저씨의 이야기였는데요. 노점상인 할머니에게 여기에서 장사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하면서 혹시 식사는 하셨나요? 이렇게 물어본 경찰 아저씨의 이야기입니다. 카톡방에서 이 경찰관의 이야기를 읽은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 기독교인이면 참 좋겠네. 사람 냄새를 풍기는 사람, 또 어떻게 보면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참 좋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이 경찰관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좋을까요? 그 이유는 이 경찰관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거든요. 당연히 주님 나라의 발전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경찰관이 하나님을 믿으면 참 좋겠네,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이것을 거꾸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면 너무너무 좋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게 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발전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도 원하고 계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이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자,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사사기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호수아가 죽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대표가 없어요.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이 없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왕좌왕하게 되었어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모르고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도 잊어버렸고 누구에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도 점점 잊어갑니다. 자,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자, 예배를 누구에게 드립니까? 그렇죠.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되거든요. 자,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마음 아프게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직도 너무나 사랑하고 계십니다. 모두 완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가만히 놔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사람, 이제부터 이스라엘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사람인 사사를 세우십니다. 자, 그 첫 번째 사사의 이름이 옷니엘입니다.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사 옷니엘과 함께 하나님을 따르게 돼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옷니엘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고 옷니엘의 선한 영향력 덕분에 이런 일들이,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옷니엘이 사람이거든요. 옷니엘이 천년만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처럼 옷니엘도 또 죽었습니다. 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자기들이 실수한 것을 생각하고 자기들이 잊었던 거를 다시 잊지 말아야지 생각을 해서 잘 살았으면 됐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죽었을 때처럼 또다시 하나님을 잊어갑니다. 옷니엘이 죽자마자 다시 또 하나님을 떠나고 다시 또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고 다시 또 이방신들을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옷니엘을 사사로 세우셨을 때와 같이 두 번째 사사인 에훗을 세우십니다. 자, 에훗 이후에는 또 이제 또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어서 에훗 후에는 삼갈, 그 후에는 드보라, 그 후에는 기드온, 이렇게 쭉 이어서 삼손까지 계속 이런 일들을 반복하십니다. 자, 이때 이 사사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모두를 똑같이 사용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다 동일하게 사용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출신, 능력, 성별이 중요하지 않구나 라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옷니엘부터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 이 옷니엘은 유다지파입니다. 자, 유다지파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옷니엘은 대표적인 이스라엘 백성이다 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는데, 사사기 말씀을 살펴보면 옷니엘이 사사들 중에 가장 모범적인 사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옷니엘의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옷니엘을 가장 모범적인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엘리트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옷니엘, 대표적인 이스라엘 사람이고 가장 모범이 되는 엘리트인 옷니엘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자, 그 이후에 사사가 되는 에훗은 베냐민 지파라고 나옵니다. 네, 옷니엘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사람이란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에훗을 표현하는 말이 있는데 옷니엘과는 조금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에훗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부분의 말씀을 보면 이 에훗의 특징이 나옵니다. 에훗의 내용은 사사기 3장 12절부터 나오는데요. 에훗의 특징, 왼손잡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사기 3장 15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에훗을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왼손잡이 에훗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왼손잡이는 요즘 말하는 그런 왼손잡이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요즘은 왼손잡이 하면 저 같은 사람, 저처럼 좌뇌만 쓰는 오른손잡이에 비해 우뇌까지 사용해서 똑똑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오른손을 잘 못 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왼손잡이, 그 사람은 왼손을 잘 쓴다가 아니라 오른손을 못 쓰는 사람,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고대 시대의 왼손잡이는 되게 열등한 사람, 불결한 사람, 무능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게다가 에훗은 베냐민 지파라고 했습니다. 이 베냐민 이름의 뜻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이거든요. 오른손의 아들 지파에서 왼손잡이다. 네, 열등한 존재, 불결한 존재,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지금 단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훗이 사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열등하고 불결하고 무능하고 오른손을 잘 못 쓰는 어딘가 모자란 에훗을 들어 사용하신 것입니다. 옷니엘처럼 엘리트도 사용하셨고 에훗처럼 좀 무능하고 모자란 사람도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자, 에훗 이후의 사사는 삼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와 있죠. 자, 그런데 이 삼갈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름 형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름을 가지고 그 사람의 국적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덜란드 사람들의 이름에는 반이라는 발음이 많이 들어갑니다.
또 세르비아 사람들은 뭐뭐치로 끝이 납니다. 덴마크 사람들은 뭐뭐센 이렇게 끝이 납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대략 어느 나라 사람이겠구나, 대략 어느 지역에 사는 사람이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지요. 자, 이런 현상이 고대 시대에는 더 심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동수단이 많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곳에 오래 모여 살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통해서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이 어느 지방에, 어느 곳에, 어느 나라에, 어느 지역의 사람인가를 예측하고는 합니다. 자, 말씀으로 돌아와서 삼갈, 이 삼갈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식이 아닌 후르족이라는 이방 족속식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삼갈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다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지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아낫의 아들 삼갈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아낫은 바알신의 여러 아내 신 중에 하나인 가나안 여신의 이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기에, 이 고대 시기에 자기 이름에 자기 족속이 섬기는 신의 이름을 따서 넣었다라는 것은 그 족속에서 상당한 지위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소위 그 구역에서는 방귀 좀 뀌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못해도 이 사람은 지금 귀족 신분 정도는 되는 거예요. 삼갈은 아낫이라는 가나안 여신을 섬기는 이방 족속인 후르족, 그 중에서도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집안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것은 뭐냐? 이 삼갈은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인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자, 삼갈 이후에는 드보라가 나옵니다. 드보라는 더 많이 설명할 필요도 없죠. 드보라는 여인입니다. 여인. 이 시대에 무시당하던 여인들. 어쩌면 두 번째 사사였던 열등한 사람 에훗보다 더 힘들게 살았을 수도 있는 여인인 드보라를 하나님께서는 역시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가? 방금 나눈 것처럼 누구나가 하나님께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모범적인 사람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엘리트가, 석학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타이틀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유능한 사람, 똑똑한 사람, 건강한 사람, 이런 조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남자, 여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 말씀에 바르게 반응을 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조건이 어떻든 간에 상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사용하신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한 사람을 세워 사용하시면, 그렇게 하나님이 사용을 하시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사람들의 출신과 능력과 상황과 성별에 관계없이 동일한 결과가 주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사기 말씀에 3장 9절, 11절, 30절, 또 31절, 5장 31절, 제가 이거를 금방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3장 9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3장 11절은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3장 30절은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3장 31절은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5장 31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옵소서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옷니엘도 에훗도 삼갈도 드보라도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과 평안이라는 동일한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남자고 여자고 엘리트고 무능하고 그런 거 다 소용없이, 이스라엘 사람이고 가나 이방인이고 그런 거 상관없이 다 하나님께서 똑같이 들어 사용하셨더니 이스라엘의 평안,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이라는 동일한 결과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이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십니다. 그때 사용되는 사람들은 출신, 능력, 상황, 성별로 뽑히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열심히 말씀 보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 네, 아멘 이렇게 응답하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요즘 참 복잡하고 어려운 시대지요. 날씨도 도움을 주지 않고 생활은, 경제는 왜 이렇게 어려운지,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졌습니다. 일도 멈추게 됐고요. 여행 다니는 것도 마음대로 못 다니고요. 네, 지금처럼 예배 드리는 것도 제재를 받게 됐습니다. 이제는 마스크 없이 다니는 것이 너무 눈치 보이는 시대가 됐습니다. 자, 상황이 이러다 보니 사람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여유를 찾을 수 없는 지경이 됐습니다. 다툼이 끊이지 않게 됐고요. 남을 다치게 해도 나만 잘 되면 돼, 그런 개인주의가 넘쳐나게 됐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에 대한 판단 기준도 모호해졌습니다. 남을 해치든 스스로를 해치든 사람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자, 이런 세상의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하나님은 오늘도 슬퍼하시면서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지금 힘들어하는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 사람들이 돌아오게 하는 이 일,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일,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네가 가라. 나의 자녀야, 나의 아들아, 나의 딸아. 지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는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이렇게 대답하지요. 아휴, 제가 어떻게. 아이, 저는 그렇게 잘나지 못했어요.
이제는 나이도 많이 들었고, 돈도 없고, 제가 변변치 못해서, 이렇게 다양한 핑계를 대고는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거 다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는 나이, 능력, 출신, 성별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지금도 부르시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찾아오셔서 내 아들아, 내 딸아, 나의 백성들아, 나의 자녀들아, 나를 위해서 저들에게 가라 하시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조금도 망설임 없이 아멘 이렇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내 모습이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다시 한번 우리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곧바로 아멘 하고 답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시게 사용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며 결국 우리를 통해 이 땅에 구원과 평안이 오게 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하나님의 음성 앞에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대답하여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사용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